불교 문화의 전래. 오 세기 말 중국의 문화가 백제의 수도 공주로 전해지기 위해서는 내포 지역을 거쳐야 했습니다. 정확한 항로는 알 수 없지만 태안 동문리 마애 삼존 불입상, 서산 용현리 마애 여래 삼존상, 예산 화전리 석조사면 불상 등 중국에서 유행한 거대 불상이 백제의 수도가 아닌 내포에 집중적으로 분포하고 있다는 점은 당시 내포가 중국 문물이 수입되는 경로이자 백제 불교의 발상지이자 중심지였음을 보여줍니다. 보물 제칠백구십사 호로 지정된 예산 화전리 석조사면 불상은 백제시대 유일의 사면불로 돌기둥 사면에 불상이 새겨져 있는데요. 사면불은 동서남북 방위에 따라 사방정토에 군림하는 신앙의 대상인 약사불, 아미타불, 석가불, 미륵불을 말합니다. 남면에는 본존불로 여겨지는 여래좌상이 새겨져 있고 나머지 세면에는 여래 입상이 새겨져 있습니다. 불상의 머리 부분은 많이 훼손되었으며 사고의 불상은 모두 양 어깨에 옷을 걸치고 가슴 부분에 띠매듭이 새겨져 있습니다. 또한 머리 광배에는 백제 특유의 불꽃 무늬와 연꽃 무늬가 새겨져 있는데 이는 백제 미술사와 불교사를 연구하는 데 중요한 작품입니다. 이처럼 내포 지역은 백제 불교와 문화의 중요한 중심지였으며 그곳에서 발견된 유물들은 이 지역의 역사적 가치를 더욱 빛내주고 있습니다.